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어, 오늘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은 할렐루야 시입니다. 어, 할렐루야 시는 어, 처음 백십 할렐, 할렐루야 시는 어, 할렐루야가 앞에나 뒤에 들어가고 오늘처럼 처음부터 처음에 한번 끝에 한번 이렇게 들어가는 시를 할렐루야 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어, 이 할렐루야 시는 물론 무명의 시고요. 어, 그런 시가 오늘 어, 노래를 하는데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는 하나님의 백성의 노, 어, 복의 노래, 하나님 백성의 복을 노래하라. 이게 에, 시편이니까 노래하는 어, 노래 가사, 어, 그걸 말하고 있는 거죠. 어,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 계명을 즐거워하라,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이제 일 절에 나와 있는데, 이 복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어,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라고 얘기했듯이 이 계명과 복과 아, 이것은 항상 이렇게 일치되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는 게 복인데 그거를 복인 줄 모르고 귀찮아하는 거죠. 복을 복으로 알아야 되는데 복을 귀찮아하고 있는 게 우리들입니다. 그게 몰라서 그런 거죠. 그래서 성경 묵상하는 것이 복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복을 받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을 묵상하면 그게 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그 땅 후손들인 강성하라. 이 물론 이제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그, 어, 이스라엘 땅, 그 기업으로 준 땅에서 후손들이 이 강성하고, 어, 부강하고 그렇게, 에, 지기를 원하고 있고 또 그렇게, 에, 되기를 기도하고 있는데, 오늘 그 이 절 말씀은 그 땅의 후손들을 강성하라 이렇게 들려집니다. 그리고 정직한 자들의 후손들아 복 받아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정직한 자들이죠. 그리고 그 선조들이 후손들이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예수 안 믿었는데요. 그게 아니라 정직한 자의 후손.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는 그, 어, 밭전자 전씨의 덕자 시자 시조의 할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할아버, 우리의 할아버지는 아브라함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어, 믿음의 자손들, 후손들, 정직한 자의 후손들이, 믿으면 정직한 자의 후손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후손들이들아 복받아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말씀을 묵상한 자들은 복을 받은 줄 알아야 되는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복인 줄도 모르고 박스, 말씀을 묵상 안 하면서 복을 받을 생각을 하고 그런 그, 어, 일이 생기죠. 어, 그것은 이제 크게 잘 오해하고 있는 거죠. 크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 오해를, 어, 좀처럼 풀기가 어렵습니다. 어, 삼 절은 부와 재물이 집에 가득하고, 지금 이 절까지 말하는 걸로 봐서는 이 말씀 자체가 복이고 말씀을 듣는 사람이 정직한 자들이고 그 사람들은 믿음의 후예들이고 후손들이라고 했는데 부와 재물을 또 말하는 거예요. 집에 가득하고. 자, 집에 가득하면 집이 몇 평짜리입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또 그러면 그 가득하다는 것은 팔십 퍼센트 채웠다는 겁니까? 사람도 못 들어가게 백 퍼센트 채웠다는 말입니까? 복잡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건 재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집에 재물이 가득한 사람처럼 얼굴을 하면 그건 재물이 가득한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은 백 퍼센트 믿음으로 이것이 읽혀져야 되고 이해되어져야 되고 믿음으로 모든 것이 해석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누구든지 이 봐서 알 수 있는 그런 거라면 그거는 신앙이 필요 없고 성경책이 필요 없는 거죠. 뭐한테 이렇게 복잡하게 해요? 눈으로 보면 아는데. 그게 아니라 그, 어, 부와 재물이 집에 가득한 사람처럼 살아라는 거죠. 그리고 살면 실제로 부와 재물이 가득할 수도 있고요. 또 실제로 없으면서도 똑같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부와 재물이 좋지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건 나 싫다. 그거는 정직한 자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정의가 영원하리라. 지금 그 정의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 어, 우리 아들이 와서 그 집은 참 잘 살아요. 그 잘 산다는 건 그 집이 왜 잘 산다고 생각하니? 그 집은, 어, 아버지가 훌륭한 사람이고 그, 어, 집이 좋은 집에 살고, 어, 자식들도 많고 건강하고요. 어, 서로, 어, 우애도 좋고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것도 그리고 여러 가지로 다 충족한 건 좋은데 실제로 속에서 그러냐는 거죠. 만약에 그렇다면 그건 잘 사는 게 맞아요. 근데 잘 사는 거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 속에 있기 때문에 자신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잘 산다는 것을, 어, 이야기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그 집에 부와 재물이 가득하다. 정직한 사람은 그 땅에 그, 그 정직한 사람들의 후손이다 라고 믿고 그것을 노래하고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면 그것은 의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인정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것이 째다카로서 의로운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도 돈만 있으면 좋아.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건 의가 아니라는 거죠. 오 절 말씀은 그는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는 자들이로다. 은혜를 베푼다는 것은 무, 무슨 뭐 은혜를 갚는다 이게 아니라 은혜를 베푼다. 그러니까 은혜를 오히려 베푸는 거죠. 뭐 은혜 받은 것 때문에 도로 주는 게 아니라 늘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건데 꾸어주는 자들이다. 이 꾸러 온 사람들이 이 얼마나 형편이 딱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내몰라라 하지 않는 거죠. 갚을 길이 없는 사람을 갚아주는 게 에, 어, 그 은혜입니까? 갚을 수 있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는 게 은혜로운 겁니까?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는 자들이 로다. 그게 누구라고요? 의로운 사람이라. 그러니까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좋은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그는 좋은 사람이라.
그 일에 대해서는 공의를 베푸시리이다. 이게 뭐냐면 그거는 의라고 하는 째다카인데 째다카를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판단하는 것을 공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째다카는 정의, 공의는 미시파트. 그래서 하나님이 하는 것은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없지만 분명히 의로운 거고, 공의는 우리가 누구나 봐도 의로운 거, 옳다 인정받는 것이 째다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는 자들이 자들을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신다. 공의로 심판하신다. 그런 말을 하고 계시는 거죠. 육 절 말씀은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 않으리라. 누가 하늘 수박 삶아 먹으라면 그거 삶아 먹고, 또 음, 뭐 가시 오가피가 좋다면 그거 삶아 먹고, 계속 좋은 것만 삶아 먹다가 죽은 사람이 있어요. 흔들리면 부러져요. 꼿꼿하게 서 있을 때 건강하고 바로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계셨어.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뿌리를 깊이 하나님께 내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어, 어, 베푸는 사람. 어, 사 절에 보면 어, 정직한 자들은 흑암 중에 빛을 발하리라, 이렇게 에, 제목을 제가 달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끝까지 오늘 끝까지 뒤에 가는데, 오늘 그러니까 제목이 하나님 백성의 복을 노래하라가 삼 절까지 이 말씀이고, 사 절부터는 정직한 자들은 흑암 중에 빛을 발하리다, 이거를 제목으로 달았습니다. 그래서 사 절은 그는 자비와 긍휼이 많고, 뭐가요? 정직한 자들이. 어떤 사람들이? 정직한 사람들이. 뭐 할 사람들이? 흑암 중에 빛을 발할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뭐 어떻다고요? 자비와 긍휼이 많고. 뭐 말이 사실은 비슷한 거예요. 불, 남을 불쌍히 여기는 것을 자비와 긍휼이. 어, 우리는 잘못하면 자비와 긍휼이 많다는 것은 아이고 불쌍하다 불쌍해 이렇게 하는 게 자비가 아닙니다.
양복을 입고 넥타이를 메고 그래도 그 사람 내가 추리한 나에게 와가지고 뭘 부탁하면 들어주는 게 자비입니다. 남을 그냥 불쌍히 여기고 먹다 남은 거 주고 이런 게 자비가 아닌 거죠. 그, 그, 그 남을 나보다 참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어떤 사람은 결혼까지도 내가 그 사람이 필요해서, 내가 그 사람이 필요해서 결혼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나, 나한테는 내가 필요해서 결혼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정직한 사람들이고 그 결국은 흑암 중에 빛을 발하는 사람들입니다. 얼핏 보면 내가 필요해서 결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지만 그 반대일 경우가 이 흑암 중에 빛을 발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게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아까 어, 한번 말했던 말이죠. 그걸 의롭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공의롭다 얘기하는 거죠. 째다카라는 거죠. 누구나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뭐 힘 있는 사람만 살고 힘 없는 사람 죽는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건 자비와 긍휼이 아니죠. 그러면 그건 뭡니까? 약육강식은 정의가 아닙니다. 그건 째다카가 아닙니다. 그 사람은 흑암 중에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정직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때 오 절에는 그는 은혜를 베풀, 베풀고 꾸는, 꾸어주는 사람이다. 아까 잠시 말씀을 드렸죠. 네, 베풀고 꾸어주는. 그걸 좋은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이다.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육 절에 보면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고, 에, 아까 잠시 여기 사 절을 빼먹고 뒤에서 제 오 절, 육 절 이렇게 넘어왔는데, 그리고 육 절은 지금 흔들리지 않는, 어, 그 신앙, 하나님, 그걸 갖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 흔들리지 않는 그 사람은 영원히 기억되는 의인이 되리로다. 의인은 잠시 그 한, 어, 뭐, 어, 그, 그 활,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사람을 건져 올린다고 해서 의인이 되는 게 아, 아니라, 그리고 뭐 지하철에 누워있는 노숙자를 끌어올려서 사고 나지 않게 했는 그 사람이 의인이라고 인정받는 그런 그 단회성의 그 일을 해서 의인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의인이 되는 거예요. 기억에 남아있는. 정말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거예요. 그런 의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고, 받지 못할 사람에게 꾸어주고, 자비와 긍휼을 베푸고, 그게 그 의로운 사람이고 공의로운 사람이고, 그것은 그 영원히 기억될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칠 절에는 보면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고, 누가요? 남을 자비롭게 하고 불쌍히 여기고 은혜를 베풀고 공, 공의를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런 사람이 여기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흉한 소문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야, 흉년이던데 그래도 그럴 수 있지. 야, 전쟁이 난대. 아, 당연히 그럴 수 있지. 우리가 전쟁이 예, 보통 사십 년 만에, 역사적으로 보면 사십 년 만에 한 번씩 전쟁이 일어나는데 지금 오래 평화를 유지했어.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해로운 소식을 너를 이제 구속한대. 그 뭐 내가 잘못했겠지. 그러나 하나님이 아시니까 뭐 그러면서 내가 감옥에 있으나 여기 있으나 성경을 주는 것이면 어디든지 성경을 뺏어 버린다면 나는 그거는 차라리 죽음마도 못하지만 성경이 있는 한은 어디를 가도 감옥에 가나 뭐 집에 있으나 연구실에 있으나 뭐 배를 타나 호텔 집에 있으나 항상 음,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다. 흔들리지 않는 그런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하나님만 의지한다 고 얘기하면서 칠 절에 십 번 얘기합니다. 마음은 정하였도다. 마음을 정하였다는 건 뭐예요? 이 사실은 나중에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말씀은 그런 얘기죠. 정해졌다. 난 죽는다는 거죠. 안 죽으려고 하면 그 사람은 죽는 거지만 내가 죽고자 하면 하나님은 너의 믿음이 대단하다. 그리고 죽지 않도록 다시 살려주시는 거죠. 그 믿음을 보고요. 그래서 마음이 정했다는 거예요. 확실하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다. 내가 죽었다고 하는데 그보다 더 나쁜 소식이 어디 있고 더 사악한 소식이 어디 있고 더 해로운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마음이 정했다는 거죠. 남이 못된 말을 해도 그 뭐 흔들리지 않는 끄떡도 안, 당신이 그 얘기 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나빠지는 게 아니고 당신이 기분 나쁘게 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기분 나쁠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정했다. 그렇게 칠 절에 얘기합니다. 근데 마지막 팔 절 오늘 말씀을 보면요. 어, 어, 팔, 십 절까지 있네요. 죄송합니다. 어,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죽기로 작정한 사람이 뭐가 두려워하겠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요. 우리 보고 그걸 강요하지만 우린 그거 못해요. 두려워 덜덜 떨어요. 근데 두려워하지 마라. 너가 두려워하면 내가 원수들 앞에서 너를 떨게 하겠다. 분명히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팔 절에 열두 번째로 대적들이 보응받는 것을 마침내 보리라. 그 사람은 내 갑이 돼서, 내 갑이 돼서, 나의 갑이 돼서 영원히 갑질을 할 것 같이 보이지만 내 눈에서 그 보응받는 것, 결국은 그 죄값을 치르는 것을 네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위로의 말씀을 주고 있는 거죠. 마침내는 필경, 영어로는 until. 네가 마침내 그것을 네 눈으로 보게 돼. 그래서 싸울 필요 없어요. 갑질하면 갑질 당하는 거고, 혼내면 혼남을 당하는 거고, 억울하게 그 언제까지 해야 돼요? 기간이 없어요. 엄청 길어요. 지금 갑질이 몇 년 전에 있는 거 엄청나게 오래 전에 일도 끄집어내서 보도를 하고 떠들고 난리가 났어요. 그 지나갔으니 다 잊어버리겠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 이 보응이라고 하는 것은 짜르라고 하는 건데 곤경에 빠지는 거예요. 상대방이 곤경에 빠지는 거예요. 항상 나보다 유리한 조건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곤경에 빠질 때가 있다. 그러니 그 히브리 원어는 어 사실 참 원, 어, 어원 자체도 어, 그 연구를 해보면 이제 참 재미있고 그렇지만 그러는 것이 원수라는 어원에서 곤경이라는 어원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저 사람이 나의 원수다. 이 말은 반드시 저 사람은 곤경에 빠질 거다. 이런 말이에요. 그 어원 자체가 그렇게 돼서 어, 그 보응을 받는 것을 마침내 보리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대적이 있으면 그 대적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있다고 성경은 여러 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수를 갚는 게 아닙니다. 원수는 하나님이 나를 테스트하는 것이고 나의 믿음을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대적과 싸울 필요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과 싸우는 것과 동일합니다. 절대로 대적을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어려움 당하는 것을 내 눈으로 보리라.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어, 기분 나쁘게 하고 욕하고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저 사람 입을 통해서 나를 야단 안 치면 누구 입을 통해서 야단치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얼굴 붉히고 입 다물고 속이 부글부글 해도 견뎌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마침내 보응을, 대적에게 보응을 하시면서 나에게 위로를 하시는 거예요. 구 절에 열세 번째로 그는 재물을 흩어서 가난한 자를 나누어 주도다. 누가요? 어두운 날에 빛을 보게 하는 그 의로운 사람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재물을 모으지 않고 흩어서 나눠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왜 돈을 버느냐, 왜 공부하느냐, 돈 많이 벌어서 나눠주려고 그러는데 이 구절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자기가 갑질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야, 나 이제부터 가난한 사람 나눠준다 봐라. 그리고 나 의인이지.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재물을 안 쌓아도 나눠줄 거 있어요. 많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주라는 거예요. 내가 돈 주고 배운 걸 왜 너한테 공짜로 가르쳐줘? 그건 의인이 아닙니다. 그거는 마지막 날 빛을 발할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가르쳐주면요, 내가 잘못됐다는 것도 알게 되고요. 그걸 가르쳐줌으로써 그 빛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 묵상을 하더라도 아, 내 혼자 알고 있고 남 모르니까 막 손가락질 하면서 니들이 뭐 알아 이렇게 하지 말고 아는 거 있으면 빨리 말씀을 나누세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하고 은혜를 나누면 나누면 내만 손해입니까? 아닙니다. 그게 은혜가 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재물을 흩어서 가난한 자를 나눠주는 거예요. 이 성경에서 재물이라고 하는 거, 식물이라고 하는 거, 절대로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핫도그 이런 게 식물이 아니고 뭐 부동산, 동산 그게 재물이 아니고 내가 어떤 경우라도 웃을 수 있는, 즐거워할 수 있는 그게 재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에게 그걸 어떻게 나눠줘요? 화내고 찌들어 있고 기분 나빠하는 사람한테 웃어주고 그 기분 소, 좋은 소식을 해주고 얘기해주고. 어떤 사람은 만날 때마다 짜증내고 기분 나쁜 소리하고 나쁜 말만 하고 그게 재물을 모으는 거예요. 재물을 모으는 죄를 쌓는 거예요. 나중에 혼나는 소리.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좋은 소리로, 기분 좋은 소리로 그렇게 나눠주는 게 재물을 흩어서 가난한 자를 나눠주는 겁니다. 마음이 지금 찌들려 있었는데 그 소리 듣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그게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구 절에 열네 번째로 그의 정의가 영원하리라. 이 정의라고 하는 게 째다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옳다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구 절에 열다섯 번째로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뿔이 뭐예요? 권세, 케렌이라는 건데 힘, 능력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힘이 아무리 있어도 영광을 잃어버린 힘은 소용없습니다. 마치 이 바보같이 힘센 사람처럼 비슷하죠. 그게 아니라 정말 의로운 일을 하는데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건 영광스러운 자리가 되죠. 그게 정의롭지 못하면 부끄러운 뿔이 되는 거죠. 그게 여기까지가 어두움 중에서 빛을 발하는 그게 이야기가 구 절에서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끝으로 십 절에 제목을 따로 잡았습니다. 악인들의 사라진 욕망을 보라. 이 제목을 좀 어렵게 달았습니다만은 악인들은 욕망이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악인들의 영광의 자리에 앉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악인들은 영광의 자리에 앉는 것처럼 보이지만 잠시 앉았다가 내려옵니다. 임기도 못 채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악인들이 한탄합니다. 어휴. 그리고 이를 갈립니다. 정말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건데 그거 하나 내가 믿다가 그렇게 말할 때 딱 잡았어야 되는데 다른 데 신경 쓰느라고 못했어. 이를 갈고 있는 거예요. 후회하는 거예요. 네 번째로 그 악인들은 멸망하게 된다. 그렇게 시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악인들이 아직도 소, 욕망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 막 의욕적으로 막 하고 싶은 욕망이 있으면 그거 다시 일으킵니다. 그 자리를 더 권력을 다시 찾게 되고 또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욕 상실해버려요. 아, 포기해버려요. 아, 이제 끝났다. 더 이상 나 재개할 수 없다. 나, 손 놔버려요. 왜냐하면 그 자리를 차지하면 누가 그걸 따라 하겠습니까? 그 전에 벌써 침 뱉고 손, 손가락질하고 하던 사람들이 결국은 돌아서기 때문에 자기는 의욕을 상실하고 정말 부끄러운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걸 갖다 놔도 먹지 못한다고 하면 그건 부끄러운 거 아닙니까? 아무리 아름다운 거라도 아름다운 걸 모르면 그 소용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아름다운 노래가 있다고 북치고 장구치고 노래하라 해도 하기 싫으면 그 노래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의욕이 충천해서 그 노래를 가지고 큰 소리를 부르면 그 사람은 복이 있는 것이죠. 아무쪼록 오늘 우리에게 복이 있다는 것은 무엇인지 오늘 시편 백십이 편은 이 할렐루야 시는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복으로 충분히 누리는 복된 기독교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